당신은 양치할 때 피가 나는 걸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있진 않으신가요? 사실 그건 치주질환의 조용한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1. 평범한 직장인 김철수 씨의 이야기. 김철수 씨 47세. 하루 3번 양치질은 꼬박꼬박 했지만 어느 날부터 양치할 때 피가 비치기 시작했습니다. 잇몸이 좀 약해졌나 보다 생각했지만 통증도 없고 음식도 잘 씹히니 병원을 찾을 이유는 없다고 여겼죠. 하지만 그게 치주염의 시작이었습니다. 2. 치주질환이란 무엇인가? 치주질환은 단순한 잇몸병이 아닙니다. 치은염 초기가 치주염 심화로 진행되며 잇몸뿐만 아니라 치조꼬리빨을 지지하는 뼈까지 녹여버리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문제는 이 병이 아프지도 않고 조용히 진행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치과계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치주염은 침묵의 살인자다. 3. 김철수 씨의 증상 심화. 철수 씨는 시간이 지나면서 입냄새가 심해지고 치아 사이가 벌어지며 결국엔 앞니 하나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야 치과에 갔지만 이미 앞니 2개는 뽑아야 하는 상황. 잇몸뼈가 심하게 녹아버려 임플란트 치료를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4. 치주질환의 주요 원인과 예방법. 치주질환의 주요 원인은 플라그와 치석, 잘못된 칫솔질, 흡연, 스트레스, 당뇨 등 전신질환. 그렇다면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하루 2, 3회 올바른 양치, 치간 칫솔이나 치실 사용, 6개월마다 스케일링, 정기적인 치과 검진. 특히 칫솔질보다 더 중요한 건 플라그 제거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5. 최신 치료법과 회복 사례. 최근엔 레이저 치주 치료나 유전자 검사 기반의 개인 맞춤형 잇몸 치료도 나와 있습니다. 또한 헥사메딘 같은 항균 가글을 병행하면 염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전문의와 상담 필요합니다. 김철수 씨는 지금 임플란트 수술 후에도 잇몸 건강을 지키기 위해 매일 치실과 가글을 꼬박꼬박 하고 있습니다. 조금 귀찮더라도 다시는 이 고생 하고 싶지 않다고 말하더군요. 양치할 때 피가 난다면 그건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당신의 이가 당신에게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치과에 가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하시고 당신의 웃음을 지켜줄 진짜 예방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